우리 느헤미야 다음에 있는 이제 에스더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에 있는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느헤미야를 마치면서 저는 이 느헤미야라는 이 한 사람의 열심이 나라와 민족의 신앙을 회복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면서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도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복음으로 바로 세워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에스더 말씀을 이제 나누게 되는데, 에스더도 민족의 위기 앞에 유대 민족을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은 귀한 신앙의 사람입니다. 음, 오늘 에스더의 개론적인 말씀을 함께 좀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에스더는 과연 어느 시대의 인물이었을까 입니다. 오늘 읽었던 일 절에 그 시대가 어느 시대였는지를 우리에게 바로 얘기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그랬어요. 이 일은, 그러니까 에스더의 시대가 어느, 어느 왕 때라고요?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라로 따지면 페르시아 제국에 해당하는데 페르시아 제국의 아하수에로 왕. 그러면 우리가 이 페르시아는 이 유대의 역사와는 아주 중요한 나라죠. 한번 페르시아의 역사를 한번 보면, 아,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파란 막대가 이렇게 쭉 지나가고 있는 게 이제 왕의 이름이 써 있는데, 맨 왼쪽에 이제 첫 번째 왕 고레스라고 써 있습니다. 고레스도 많이 들어보셨죠? 어, 이 유대 민족이 포로에서 이제 귀환하게 될 때 일 차 귀환을 이룬 것이 이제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 고레스 왕 때 일 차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유다 민족을 멸망시킨 나라는 바벨론입니다. 근데 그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가 바로 페르시아인데, 이 페르시아는 바벨론하고는 좀 달랐어요.
이 바벨론은 유대민족을 강력하게 통치하는 나라였다면 페르시아는 포용 정책을 통해서 이제 너네들이 각자 니네 땅에 가서 돌아가서 살아라, 그 선포를 이제 고레스 왕 때부터 시작돼서 그 다음 왕을 보시면 이제 다리오 왕 때는 이제 일 차 귀환을 했던 유대민족이 성전을 이제 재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가시면 어, 또 누가 나오냐면 아닥사스다 왕이 나옵니다. 이 아닥사스다 왕이 바로 이 유다 민족의 이 차 귀환과 삼 차 귀환을 허락해줬던 왕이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인물이고, 이제 이렇게 별표 모양이 이제 에스더인데 그때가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어느 시대 사람이냐면 아닥사스다왕보다 앞에 왕입니다. 그래서 결국 에스더는 어느 시대 사람이냐면 그냥 쉽게 이해하면 일 차 귀환, 고레스 일 차 귀환과 아닥사스다 이 차, 삼 차 귀환의 그 중간에 에스더였음을, 에스더가 그때 살았음을 이제 우리에게 역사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면 어, 아하수에로 왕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예요. 아하수에로 왕. 이게 역사적인 이름은 다릅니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이름하고 우리가 이제 역사적인 이름이 조금 다른데, 아, 역사적인 이름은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입니다. 이름이 좀 특이하죠. 크세르크세스. 어렵기도 하고 특이한데 이 인물이 나름 또 우리에게는 유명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아, 영, 이 화면 누, 아시겠나요? 아, 잘 모르시는군요. 이, 이, 이 사람이 아, 좀 이렇게 좀 별로 이상하게 생겼죠. 아, 이 사람이 이제 영화 삼백에 나온 영화 예전에 삼백이라는 영화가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나왔던 그 크세르크세스 왕입니다. 그래서 막 개그 프로에도 이 사람 흉내 내서 막 아, 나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이게 진짜 인물의 사진은 아니고 영화 속 인물의 사진입니다. 영화 속의 인물의 사진인데 좀 이상하게 생겼어도 이 사람이 어, 페르시아의 왕, 제국의 왕이었고 어, 전 세계를 통치하였던 그런 왕을 제패했던 그런 왕이에요. 성경 일 절에 보면은 일 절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일 절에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라 하면서 그 아하수, 그 이 페르시아가 얼마나 컸냐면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었다. 그러니까 어마하게 큰 제국을 형성한 나라였는데, 사진을 한번 마지막 사진 이제 한번 더 보여주시면 이게 페르시아 제국인데 아, 그림으로 보면 뭐 그렇게 그닥 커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왼쪽에 보면 아프리카 대륙의 이집트서부터, 그러니까 구스가 이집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구스부터 인도까지, 맨 오른쪽 끝이 이렇게 끝꼬다리가 이제 인도까지 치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프리카부터 인도 대륙까지를 전체를 점령하고 위에는 아테네, 그리스 있는 터키까지를 다 지배하고 있었던 이 부분을 보고, 어, 이 지도에서 유대민족이 어딥니까? 유대민족은 이 이집트 오른쪽 위를 이렇게 보시면 그쪽이 이제 아, 유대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국으로 보면 유대민족은 엄청 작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에스더는 뭐예요? 결국 하나님이 유대민족을 이 페르시아 제국 속에서, 이 페르시아 제국이라는 건, 제국이라는 거는 여러 민족들이 다 속해 있는, 여러 나라들이 속해 있는 거다 보니까 얼마나 시기와 질투가 많았어요. 서로 민족들 간에 혈투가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혈투, 서로 죽고 죽이는 혈투가 있었는데, 이제 에스더를 보시면 아시지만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대민족을 그렇게 싫어해서 이제 멸절시키고자 음모를 꾸미게 될 때 에스더라는 인물, 또 모르드개라는 인물을 통해 유대민족을 구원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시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인데, 오늘 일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어떻게 이제 에스더가 등장하게 되는가를 우리에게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어요. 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그랬어요. 아까 읽은 본문의 삼 절의 말씀에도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벌리고 그 왕후도 잔치를 벌릴 만큼 그 시대에는 잔치가 많았습니다. 왜 잔치가 많았을까? 왜 잔치가 많았을까요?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전쟁을 할 때에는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기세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세를 올리기 전에 항상 전쟁을 하러 나가기 전에 잔치를 베풀어주고, 또 전쟁이 끝나고 났을 때 또 치하하느라고 또 잔치를 베풀어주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많이 베풀고 왕후 와스디도 이제 잔치를 많이 베풀게 되는데, 문제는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하루는 왕이 잔치를 하다가 왕후를 이제 와스디를 청하게 됩니다. 보통은 잔치를 할 때 이제 장군들끼리 전쟁에 나가는 남자들끼리 이제 잔치를 벌이는데 왕후 와스디를 청하게 돼요. 왜냐하면 십일 절 보면은 그 끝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마 왕이 자신의 그 여왕의 그 왕후의 용모가 아름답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불렀던 것 같은데, 그 왕후가 그 왕의 청을 거절하게 되죠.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이 돼요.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그렇게 나옵니다. 왜 왕후가 왕의 명령을 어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여튼 중요한 것은 왕후 와스디가 왕의 청에 잔치에 나오지 않는 거예요. 결국 그 왕의 마음이 어때요? 진노하게 되고 얼마나 진노했는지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할 정도로 크게 진노하게 되고, 또 신하들 역시도 이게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어떤 아내의 모습을 보게 될 때, 아, 이것은 나라의 귀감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왕후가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나라의 가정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좋은 모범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왕후 와스디를 폐위하게 되는 그런 이제 일이 벌어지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왕후를 뽑게 되는 게, 그게 이제 에스더가 등장하는 배경이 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제 에스더의 개론을 잠깐 보면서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보면 페르시아 제국이라는 거대한 민족 가운데 작은 유대 민족을 그들의 어떤 위기 앞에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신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 에스더의 말씀인데, 저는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큰 역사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작은 유대민족을 통해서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 우리의 인생의 전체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도 한평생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인생이 되시고, 특별히 우리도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부터 이제 에스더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속에 우리도 귀하게 쓰임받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